큐티 가이드 방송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 앞에 하루를 시작합니다. 큐티 묵상하는 모든 시간에 함께해 주시고 오직 주님께서 이 시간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아무 방해도 받지 않고 주님과의 고요한 시간 가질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잘 집중하고 잘 이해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6절로 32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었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아멘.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넘기고 나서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을 보시면요. 군인들은 예수님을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로 데리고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았다고 합니다. 이 군대는 천부장 아래에 있는 군대였을 것으로 봅니다. 이후에 군인들은 예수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조롱과 희롱을 하죠. 로마 병사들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예수님께 왕을 상징하는 색깔의 옷을 입힌 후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 한 사람을 모욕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그들의 왕을 기다려온 유대 민족 전체에 대한 모욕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예수님께서는 이 모욕과 조롱에 대항하지 않으십니다. 이 또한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신 것이었기 때문이죠. 혹시 여러분께서는 이 장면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십자가 지는 이 적용을 미련하다고 여기며 속으로 무시하지는 않으셨나요? 사실 저는 이 말씀을 처음 읽을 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예수님 자리에 있었다면 어떤 기분이었을까? 구원을 완성하는 위대한 일을 맡았지만 그 위대한 일이 이런 식으로 조롱과 폭력을 당한다고 생각하니 첫 번째로는 수치심이 너무나 클 것 같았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인간적인 마음에 화가 나서 이 일을 당장 그만두고 남의 죄를 담당해야 하는 그 자리를 박차고 뛰쳐나올 것 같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묵묵히 자기의 길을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예언을 통해 기록하신 것처럼 원수의 희롱을 통해서도 말씀을 성취하고 진실을 선포하신 것이고 그 말씀은 진정 살아계시고 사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주어진 길을 걸어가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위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여러분께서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 여러분께서 이 장면 속의 한 사람이었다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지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겠고요. 또한 이 원수의 희롱을 통해서도 말씀을 성취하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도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단락을 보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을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워서 언덕을 올라가게 했습니다. 죄인이 십자가의 가로목을 직접 지고 사람이 많은 시내를 거쳐 처형 장소로 가는 것은 이 당시의 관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채찍질 때문에 잘 걷지 못하시자 마침 그 근처를 지나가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합니다. 골고다 언덕에 이르러서 때가 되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이때에 군인들이 한 행동과 두 죄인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일들 역시 구약의 예언들이 성취된 것이죠.
이 말씀의 첫 부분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대신 지게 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자세히 언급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은 시골인 구레네 사람인데 구레네라는 동네에 살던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 보이고요. 이들은 예루살렘에 회당을 두고 있어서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유월절 행사를 위해 예루살렘에 왔었던 것 같습니다. 유월절과 안식일을 앞두고 이 피 흘리는 십자가를 달가워할 사람은 없었겠지만 그는 로마 군인에게 징발되어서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억지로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고 동행하였지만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인인 시몬은 이후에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 21절의 기록 자체가 복음서의 기록자이자 사도들이 그 시몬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요. 로마서 16장 13절에도 보시면 사도 바울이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할 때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에서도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몬이란 사람은 비록 반항할 수 없는 로마의 군법에 따랐을 뿐이지만 피 흘리며 죽어가신 예수님의 최후를 누구보다 생생하게 목격할 수 있었고 그 후로 온 가족이 구원을 얻는 큰 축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우리도 이 예수님을 위해 하는 봉사가 억지로 지고 있는 십자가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혹시 있으시다면 어떤 일을 지고 계신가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모습을 볼 때 이 일이 혹시 여러분께 새로워지고 있지는 않나요? 그 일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억지로 지고 있는 십자가와 같은 일, 그 일에 대해서 오늘 묵상해 보시고 또 기도하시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아실 테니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아뢰시고 특별히 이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섬기고 계신 봉사가 궁극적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의 영혼 구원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기도하시며 그 소망으로 섬김에 기쁨으로 나아가실 수 있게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단락을 보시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반응이 나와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님을 조롱하고 욕하는 모습입니다.
참 마음이 아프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조롱과 모욕을 모두 참으시고 오로지 구원의 사명을 이루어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중에서도 너 자신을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는 가족과 이웃들의 희롱을 듣고 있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그러나 우리가 그들에게 희롱을 들을 그 일들을 하는 것은 결국은 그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가 아닌가요? 오늘 말씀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며 우리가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끝까지 십자가에 달려있기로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사명을 가지게 되신 일, 그 사역을 위해 조롱과 모욕을 견뎌야 할 그 이유도 묵상해 보시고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질 여러분의 묵상을 위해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주님, 성금요일 아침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욕을 준 그 많은 이들 가운데에 우리가 있지 않기를 원하고 오히려 그들의 구원을 진심으로 바라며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를 지는 편에 우리가 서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묵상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